대왕마마께서는 태자님의 승전 소식을 듣고 매우 만족해하십니다.
그러나 아직 신라군이 물러가지 않고 있어 걱정이 옵니다.
저에게 힘 안 들이고 신라군을 돌려보낼 좋은 방법이 있으니 걱정 마십시오.
그것이 무엇이옵니까?
저는 대왕마마의 명을 받고 신라와 화친을 맺기 위해서 왔습니다. 곧 있을 고구려와의 전쟁을 대비해 국력을 이곳에서 모두 소진시킬 수는 없기 때문이옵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곳까지 와서 쉽게 화친하지는 않을 것 아니옵니까?
예, 맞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화친을 맺기 전에 신라의 중요한 전략 거점을 점령해 그들에게 본보기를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
제가 어떻게 하면 되는지 말씀만 해주십시오.
우선 신라군에게 빼앗긴 동쪽 성을 공격해 빼앗으십시오.
지금까지 여러 차례 그 성을 다시 빼앗기 위해 시도했지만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힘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회담은 의미가 없습니다. 반드시 그 성을 빼앗아 신라에게 백제의 저력을 보여줘야 회담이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반드시 성을 다시 탈환하겠습니다.
태자께서 성을 점령하시면 저는 신라군의 진영으로 가서 신라 장수를 만나 담판을 짓고 오겠습니다.
너무 위험하지 않겠습니까?
이 한 몸 나라에 바치기로 맹세했는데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그럼 지금 성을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몇 번째야. 아, 이거 네 번째인 것 같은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 자, 진짜 이 판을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확실하게 끝내도록 할게요.
오래 기다렸나?
2번 부대 1번
공입니다.
아, 씨, 영웅 계속 죽어가지고 6시로 공격하다
2번 1 1 1번 부대
저를 불렀습니까?
보면은 막누한테 죽지 않나, 아니면 3시 쪽으로
물대지 마라.
1 1 1 1 1 1번 부대
공격하면 또 막누한테 죽지 않나.
예.
1번
아,
물대지 마라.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1번 1번 부대
물대지 마라. 모두 진격!
독화살에 맞아가지고 체력이 깎여서 죽은 게 대부분이어가지고, 아,
2번 부대 1 1 1번 부대 1번 1번 2번 부대.
물대지 마라. 물대지 마라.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힘이 펄펄 납니다.
1번 1 1 1 1번 2번 부대 1 1
물대지 마라.
밥 먹고 하죠.
1번 부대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펄펄 납니다.
1번 1 1 1 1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먹었으니
자, 이제 남당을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3개를 짓는
먹었으니
1 1 1번 부대.
이유는 그 농부를 많이 뽑아놔야지만은 자원을 빨리 캘 수가 있거든요.
벌써 배가 고프네. 펄펄 납니다. 알겠습니다. 밥 먹고 하죠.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설정
자, 그런 용도로 남당을 총 3개로 농부를 뽑을 거예요.
1번 1 1 1 1번 부대 2번 부대.
이 주의를 경계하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벌써 배가 고프네. 힘이 펄펄 납니다.
1번 1 1 1 1 1번 부대.
1번 2번 1 1번 부대 1 1번 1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진짜 이번에는 꼭 깨야 되기 때문에, 아, 이거 못 깨면은, 이거 또 깨지 못하면은 다섯 번째가 될 수가
새참은 언제 주나요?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있거든요.
벌써 배가 고프네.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2번 부대 1번 1번 1 1번 2번 1번 부대
빨리 가겠다. 지금 그리로 어서 가겠습니다.
8번 부대 1 1 2번 1번 2번 부대
그리로 어서 가겠습니다. 빨리 가겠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알겠습니다요.
분량이 부족합니다.
힘이 펄펄 납니다. 밥 먹고 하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힘이 펄펄 새참은 언제 주나요?
오래 기다렸나?
1 1 1번 부대 1번 1번 2번 1번 부대
백제의 중흥을 위해.
아, 얘 별로 안 좋아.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벌써 배가 고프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벌써 배가 고프네. 펄펄 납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2번 부대
가고 있어요. 펄펄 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네. 오래 기다렸나?
1 1 1 1 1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간다. 명하십시오. 나 여기 있다.
우물대지 마라.
나 여기 있다.
우물대지 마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자, 치료술 개발도 해주고.
1 1 1번 부대
밥 먹고 하죠. 펄펄 납니다.
내가 봤을 때는 이쪽을 뚫고 이쪽을 가는 게 나을 것 같다.
1번 1 1번 2번 부대
빨리 가겠다.
명하십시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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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벌써 배가 고프네. 벌써 배가 고프네. 밥 먹고 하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벌써 배가 고프네. 벌써 배가 고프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밥 먹고 하죠. 그렇게 하죠. 펄펄 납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자, 연구가, 자, 이번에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제대로 합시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자, 쌍화살도 연구를 해주고,
벌써 배가 고프네. 힘이 펄펄 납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가고 있어요.
자, 남당 하나 해지를 해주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일해야죠.
아예 이렇게 해주고.
2번 부대.
벌써 배가 고프네. 벌써 배가 고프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힘이 펄펄 납니다. 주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1번 1번 부대. 2번 부대.
밥 먹고 하죠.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8번 부대. 2번 부대.
자, 드디어 쌍화살 연구가 됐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동물술.
2번 부대.
아,
쌍화살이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백전불태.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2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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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2번 부대.
밥값은 합니다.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그렇게 하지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2번 부대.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1 1번 부대.
벌써 배가 고프네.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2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알겠습니다요. 힘이 펄펄 납니다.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자, 이건 안 지어도 되고.
2번 1번 부대.
자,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일해야죠.
2번 1번 부대. 1 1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2번 1번 부대.
자, 이거만 다 나오면은 바로 해제를 할 거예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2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벌써 배가 고프네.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자, 불화살도 이제 슬슬 개발이 끝나거든요.
연구가 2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불화살이 1번
300개 정도면 충분해요.
주의를 경계하라. 네, 네.
자, 얘들아 돌격하자.
주의를 경계하라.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빨리 가겠다.
난 이 친구를 잘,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지금 그리 간다.
태자를 잘 살리면서 공격을 할 거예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아니야.
저를 불렀습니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네.
자, 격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 불태.
빨리 가겠다.
2번 부대
백전 불태.
적의 공격을 2번 부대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지금 그리 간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지금 그리 간다. 오늘은 빨리 가겠다.
백전 불태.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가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빨리 가겠다.
자, 다시 한번 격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우물대지 마라. 지금 그리 간다.
저를 불렀습니까?
빨리 가겠다.
백전 불태.
2번 부대
우물대지 마라. 오늘은 끝을 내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 불태를 경계하라.
8번 부대 쌍화살이 2번 8번 부대 군량이 부족합니다.
자, 이제 쌍화살로 건물을 다 부숴주면 돼요.
저를 불렀습니까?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좋겠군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 생산이 완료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주의를 경계하라.
자, 이제 이쪽을 쉽게 밀었으면은
1번 부대 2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이제 6시 쪽으로 바로 공격을 할 거거든요.
주의를 경계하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주의를 경계하라.
2번 부대
오늘은 끝을 내마.
예!
화살이 일반 화살이 선택됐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2번 생산이 완료된 8번 부대 쌍화살이 선택됐습니다.
백전 불태. 주의를 경계하라.
생산이 완료됐 생산이 완료됐 선택 8번 부대
동쪽 성을 점령했으니 신라의 장수와 담판을 지어 돌아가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혼자 신라 진영까지 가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제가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고 있습니다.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우물대지 마라. 지금 그리 간다.
명하십시오. 주의를 경계하라.
빨리 가겠다.
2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백전 불태. 주의를 경계하라. 백전 불태. 명하십시오. 기다렸습니다. 명하십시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 불태.
우물대지 마라.
생산이 완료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자, 병력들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저길 쉽게 밀 수 있을 것 같거든요.
2번 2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가겠다. 그게 좋겠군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2번 부대. 불화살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자, 중앙 쪽으로 이제 병력을 좀 보낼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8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지금 그리 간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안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살렸어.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빨리 가겠다. 예. 오래 기다렸나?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꿈을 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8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불태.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꿈을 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하십시오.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 간다.
1번 부대.
예.
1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자, 격려 넣어주고.
2번 2번 1번 부대.
빨리 가겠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 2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 1 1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1번 부대. 2번 부대.
그리 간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2번 1번 부대. 2번 부대.
네, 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2번 부대.
아, 안돼. 와.
지금 그리 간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1 2번 부대.
지금 그리 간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1번 부대.
네, 네.
1번 1번 부대.
백전불태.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하십시오.
2번 부대. 1번 부대.
명하십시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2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 불태, 백전 불태. 빨리 가겠다. 지금 그리 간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1번 2번 부대 1번 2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을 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백전 불태, 백제의 중흥을 위해 빨리 가겠다.
2번 1 1 1 2번 1번 1 1 1번 받고 있습니다.
백전 불태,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가겠다.
밥 먹고 하죠. 알겠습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명하십시오. 가겠다.
2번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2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지금 그리 간다. 몸을 대지 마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을 대지 마라. 백제의 중흥을 위해 네, 네.
생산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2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몸을 대지 마라.
오오오, 가면 안돼.
몸을 대지 마라.
오, 죽을 수 있어, 죽을 수 있어.
백전 불태. 나 여기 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2번 부대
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1번 1 2번 부대
지금 그리 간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빨리 빨리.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그리 간다.
적의 공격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지금 그리 간다.
자, 이럴 때 이제 이쪽을 공격해야겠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지금 그리 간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네, 네. 그리로 어서 가겠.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8번 부대
자, 불화살도 미친듯이 구매를 해주고.
2번 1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 백전불태. 주의를 경계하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백전불태. 지금 그리 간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주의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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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1번 2번 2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지금 그리 간다. 지금 그리 간다. 빨리 가겠다. 지금 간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칠레마. 지금 그리 간다.
1번 부대
나를 원망 그리로 어서 가겠습니다. 모두 진격. 백제만세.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1번 부대 2번 부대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지금 그리 간다.
백제는 가야 7국 중 1개국에 대한 신라 지배를 인정하고 화친을 맺었다. 초기 국가의 형태를 겨우 벗어난 신라는 백제와의 전쟁에 모든 국력을 쏟을 수 없었고, 백제도 고구려와의 전면 대결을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화친은 두 나라 모두에게 필요했던 것이었다. 그리고 이것은 후일 고구려에 대항하기 위한 나제 동맹의 발판이기도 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